삼성전자가 갤럭시 노트 20, 갤럭시 Z 폴드 2, 갤럭시 탭 S7, 그리고 무선 이어폰인 갤럭시 버즈 라이브와 갤럭시 워치 3까지 줄줄이 새로운 제품을 발표했습니다. 그야말로 갤럭틱 업데이트였는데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잠시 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삼성의 언팩 소식입니다.
음.
삼성이 그 자신들의 신제품을 공개하는 거에 그 행사 이름을 언팩이라고 하는 거죠.
네.
예, 빡, 꺼냈다.
그러니까 빠게스에서 꺼낸다. 네, 꺼냈다라는 거죠.
예, 열었다.
짜잔!
네, 짜잔을 했다.
네.
근데 이제 이번 언팩은 상당히 많은 제품들을 이제 공개를 했어요. 네.
일단 이번 언팩의 특징이 있습니다.
뭔가요?
이번 언팩은요, 그 애플 WWDC처럼 그리고 그 코로나의 영향으로
음, 음, 음,
네.
비대면으로 진행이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관객들 없이 그 출연자들만 나와서 이제 허공에다가.
네네네. 네. 음. 어.
삼성이 스튜디오에 했다고 하니까 막 홈쇼핑 같은 거 생각이 나는데?
<laughs>
<laughs> 여기 밑에 전화번호 떠 있고 지금 빨리 전화 주셔야.
어. 네.
근데 이거를 뭐 제가 애플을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니고
네.
네.
음.
기대보다는 좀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삼성 네임밸류보다?
기대보다.
음.
네, 삼성 네임밸류보다는 조금 많이 떨어지는 행사였다라는 평이 좀 많아요.
네. 네. 음.
왜냐면 구성 자체는 좋았는데
네.
네네네.
애플이 했던 거랑 1대1로 비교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아쉬웠다라는 평이 많지만
음. 음.
네.
어쨌든 5개, 이번에 출시한 5개의 제품에 대해서는 평이 모두 좋은 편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일단은 완판이 됐으니까
근데 욕도 많던데? 아,
<laughs>
좋은
오케이, 오케이.
홈쇼핑이었어요?
평이라고 봐야죠. 네.
아니 근데 그 지난해 이제 지난해와 지지난해부터 이제 삼성이 그 접히는 OLED를 갖고 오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슈가 너무 많아서 이 비판이 없을 수는 없다고 봐요.
음. 그쵸. 음.
그 부분에 대한 기술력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지만, 근데 이제 일반 소비자나 저희 같은 IT geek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참신한 제품이 새롭게 또 업데이트가 되는 게 이제 기대할 만한 일 아니겠습니까?
네.
네.
뭐부터 살펴볼까요?
일단 이번에 주인공인 노트 20부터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노트 20이 주인공이었어요?
그렇죠. 노트 20 항상 뭐 갤럭시 삼성의 가장 주력 상품이 노트 아니겠습니까?
네. 뭐 제일 밀어붙이는 상품이니까요.
삼성
음.
네.
갤럭시 S가 주력이라고 생각하지만
네.
네.
삼성의 플래그십 노트 시리즈예요.
노트가 가장 구설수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어쨌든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되고요. 네.
네. 어쨌든 이번에 살펴보면 노트는 이번에 두 종류로 나왔어요.
<laughs> 네.
네.
노트 20과 노트 20 울트라.
네.
그래서 울트라는 진짜 울트라하게 화면이 큽니다.
아니, 노트 자체도 사실 어느 순간부턴가 플래그십이면 그 제일 큰 화면을 상징했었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어느 순간 <laughs> 그걸로도 성이 안 차는지 걔를 조금 또 늘린 그런 기계가 또 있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이 성에 안 찬다기보다는 소비자들이 성에 안 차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큰 거 좋아.
네.
좀 더 컸으면 좋겠어.
기왕 클 거면
우리나라 미친 것 같아.
<laughs> 네.
이빠이 컸으면 좋겠어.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갤럭시 노트 20 같은 경우에는 6.7인치 화면을 탑재를 했는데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같은 경우는 6.9인치의 화면을 탑재를 했어요.
와. 네.
잠깐만요.
아이패드 미니가 몇 인치예요?
7.9인치인가 그럴 거예요.
거의 그냥 태블릿인데 이제?
<laughs> 네.
원래 아이폰 그 맥스 시리즈 있잖아요.
네.
제일 큰 거. 어느 순간부턴가 이 크기 싸움이 이제 작아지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러면서 큰 사람들의 폭도 또 챙겨야 되고 뭐 이런 싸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
네.
네. 엄청 아이패드 미니만 해지는데 그러면 좀 있으면은.
네.
음.
그리고 이제 가장 특징적으로 이제 주목을 받는 게 이제 카메라인 것 같아요.
네네네.
하.
이 카메라는 이 노트 시리즈의 이번에 가장 욕을 먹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네.
왜요, 왜?
카메라가 너무 두꺼워졌어요.
네.
그러니까 카툭튀라고 하잖아요.
아, 카툭튀가 좀 심각하다.
카툭튀예요. <laughs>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단 핸드폰을 놓으면 수평이 안 맞고 아예.
네. 이게 덜그덕덜그덕거려.
아, 그거는 뭐 아이폰도 그러니까.
아니 그게
그렇지.
네.
아니라 이 홈 부분만 어디 걸쳐 놓으면 그 핸드폰을 걸어 놓을 수도 있어.
네.
그 정도야?
핸드폰을 그 모니터 이런 데 걸어 놓으면 걸려요.
네. 네. 아, 그러면은 그전에 살짝 튀어나왔어요 수준이 아니라 뭔가 손잡이처럼 튀어나와
네.
거의 그 정도야.
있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약간 현대 미술 보는 것 같아요. <laughs> 현대 미술 보는 것 같지.
네.
근데 뭐 그래, 나 카메라가 진짜 좋다면 저는
음. 그렇게 해갖고 얻은 베네핏이 카메라라면 뭐.
100배 줌 이런 거 있었잖아요. 삼성 잘하는 거.
네. 네.
네, 그래서 네, 역시 이번에도 초광각 카메라, 망원 카메라, 그 일반 카메라
네.
네.
세 개의 카메라를 탑재를 했고, 이거는 뭐 울트라랑 노트랑 같은 거고요.
네.
네네.
메모리가 요즘 아이폰이 6기가 이렇게 뭐 제일 비싼 모델이 6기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노트 20 같은 경우에는 8기가 램을 장착을 했고요.
음. 네네네. 그렇죠. 음. 네.
노트 20 울트라 같은 경우는 12기가의 메모리를 장착을 했습니다.
와.
이게 점점 격차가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iOS와 안드로이드의 격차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고, 그거 외에는 좀 주목할 만한 점은 배터리가 4300mAh예요.
네. 음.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것들보다도 300mAh 더 늘어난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그 사건, 자꾸 핸드폰이 그 세븐 때 그 사건, 그 이후로
음. 말할 수 없는 그 사건. <laughs> 네, 나는 샀던 사람.
소심해졌구나.
그 이후로 삼성이 계속 소심하게 안 늘리고 있었어요, 이 배터리를.
음. 음.
근데 점점 이제 늘려가고 있다.
자신감을 찾은 건가요?
네네네네네. 음.
그렇죠. 이제 사실 그때도 제조 불량이 아니었다면 이런 그 이미지가 없었을 텐데, 뭐 그런 것들에 있어서 조금 우리가 안전하게 안전빵으로 간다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좀 제 배터리를
음. 이미지는 없었겠지. 네. 음.
네.
음.
과감하게 넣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또 기계 자체도 어쨌든 커졌을 테니까요.
그리고 이제 색상 이름들이 보통 막 이렇잖아요.
음. 네.
뭐 스페이스 그레이, 뭐 울트라 바이올렛, 뭐 이런 이름이잖아요.
울트라 바이올렛. 네.
근데 이번에는 다 미스틱이야.
아, 그래.
그래서 Mystic Bronze, Mystic Gray, Mystic Blue, Mystic Red, Mystic Pink 뭐 이런 식으로 다 미스틱을 붙였어요.
네.
거의 이 정도면
약간 물이 살짝 빠져 있나요, 다? 왜 미스틱이야?
아, 그게 뒷면이 아이폰 11 프로 계열처럼 다 무광 처리돼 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딱 보면 약간 신비롭다, 약간 이런 느낌을 줄
아, 음,
근데 저는 이거 그 느낌이에요.
수 있어서.
어떤 느낌인가요?
전대물이라고 하나요? 그거?
전대물이에요? 아,
파워레인저 같은 거 있잖아.
파워레인저처럼 특히 이 용달 블루는 왜 포기를 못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용달블루요.
용달 블루는 진짜 포기를 못하는 것 같아.
포터의 색깔 아닙니까? 포터의 색깔.
라인이 딱 잡혀 있나 보지 그게.
그렇죠.
그게 무조건 해야 되나 보지.
그래서 이번에 노트 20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119만 원으로 책정이 됐고요.
음,
오, 싸네요.
노트 그 120만 원짜리 스마트폰 이제 싸네요라는 말이 나온다니까?
그게 싸네요라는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게 진짜 씁쓸하네요.
한 250점 비싸다고 해줄게요.
네.
250 이제 비싼 폰 좀 있으면 나옵니다.
네.
네.
그리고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145만 원, 145만 2천 원 정도에 책정이 돼 있으니까 그렇죠.
이제 살짝 쫄리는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큰 화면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래도 울트라를
그때부터는.
그러면 아망드는 이거 만약에 내가 경제적으로 여건이 된다라고 했을 때 살 의향이 있어요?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노트 시리즈를 좋아하지 않아요.
왜요? 왜? 어떤 부분 때문에?
너무 커요. 아이폰도 이걸 맥스를 안 쓰는 게 화면 큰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맥스 안 쓰지. 이게 끝에서 끝이 안다, 엄지로. 이렇게 들고 이렇게
지금
난 중간까지도 안 가.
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근데 노트 시리즈를 쓰시는 분들은 노트만 계속 써요.
<laughs> 네.
그 펜의 매력을 버리지 못한다고.
그치.
아,
이번에 펜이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서 그 0.009초마다 화면을 스캐닝한대요.
네.
그래서 엄청나게 종이에 쓰는 것보다 더 빠른 그런, 아, 종이에 쓰는 것보다 더 빠를 수는 없겠죠.
오. 네.
종이에 쓰는 것만큼 이제 좋은 필기감을 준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부턴가 이제 펜에 대한 얘기는 싹 사라졌어요. 펜이 너무 좋아진 이후부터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와중에도 계속 업데이트를 치고 있다는 게.
그리고 이제 노트 얘기는 뭐 원래 나올 거 나왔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기계잖아.
카툭튀가 웃기다.
<laughs>
카툭튀가 웃긴데 카메라가 50배 줌까지만 들어갔다고 알고 있어요, 지금.
네.
100배 줌이 빠졌다고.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S20 울트라에서 넣었던 거 하니까 사람들이, 아, 이게 얘네가 생각하기에, 야, 이 정도까지 사람들이 아무도 안 쓰네?
굳이, 굳이, 굳이.
라는 판단이 들어갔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고요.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주인공이, 저는 이건 좀 사고 싶어요.
네. 뭔데요?
갤럭시 Z 폴드 2. 그러니까 이 원래는 Z가 빠져있고 갤럭시 폴드라는 이름이었는데
네. 네네.
그치.
이번에 이렇게 접히는 스마트폰을 다 Z로 브랜딩하기로 한 것 같아요.
지그재그 뭐 이런 모양인가?
그런 것 같네. 그러면 원래 이 Z branding이 붙은 게 플립이었잖아요.
그래서 네, Z 플립이 네.
그러니까 세로로 접히는 거. 세로로 접히는 게 그때부터 Z를 했는데 이제는 가로로 접히는 폴드에도 Z 네이밍을 했어요.
네.
네.
그렇죠.
이게 갈지자 아닐까요, 혹시?
갈지자.
<laughs>
<laughs>
어쨌든 지야.
이게 G가 아니고 한문이었구나.
네.
<laughs>
문득 생각하게 됐습니다. 왜 우리가 긍정 씨를 데리고 계속 방송을 하고 있었는지.
죄송합니다.
네.
이 드립, 이런 드립 가끔 나오거든요.
네.
네.
아, 갈지자였군요.
네.
네. 이제 삼성 생각하시면은 살짝 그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럼 중국 시장 공략하기 얼마나 편해지겠습니까?
좋네요. 네.
아무튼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네.
근데 처음에 우리 1세대 폴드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때가 신기하긴 신기했지만 워낙에 구설수에 많이 올랐어요. 액정이 깨진다느니, 그리고 내구력이 약하다느니, 그리고 이걸 누가 이 실제 겉면에 있는 게 실사용이 별로 효율적이지 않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싹 이제 좀 해결을 하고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좋아졌나요?
이번에는 좀 디자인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사실 저는 갤럭시 폴드의 디자인이 너무 아재스럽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오. 네.
그치. 이거 그 뭐지? 그 산업 현장에서 이렇게 싹 꺼내야 될 것 같아. 벨트에 차고 계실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야.
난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다들 세월을 버틸 수 없었다라고 하면서 그 카드 지갑 달린 스마트폰 케이스 쓰잖아.
네.
맞아요,
<laughs>
그
맞아, 맞아.
맞아.
느낌이었어.
그런 느낌에 가깝지.
네.
근데 이번에는 그 약간 디자인을 좀 젊은 감성으로 많이 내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
무엇보다 갤럭시 폴드 기존작의 가장 단점이라고 불렸던 그 겉면 외부 스크린의
네. 맞아요.
네.
효용성, 그러니까 외부 스크린이 너무 작은 거야. 너무 작아서 무조건 펼쳐야지만
음.
실사가 되는 거지.
쓸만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맞아요.
네.
이번에는 겉에도 일반 스마트폰 수준의 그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습니다.
음.
6.2인치의 외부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요.
네.
네, 6.2인치.
6.2인치요?
근데 이것도 크죠?
네.
엄청 크지.
그리고 이거를 펼치면 이제 7.6인치 아이패드 미니 수준의 디스플레이가 펼쳐집니다.
태블릿을 접고 다니네, 이제.
이제 타블릿이네.
그렇죠.
진짜로 그게 됐네요.
네.
목적이.
그러니까 진짜 공상과학 영화를 보면 진짜 이렇게 둘둘 말고 다니는 약간 파피루스 같은 느낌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진짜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네.
그러면서 이제 카메라 쪽도 많이 개선이 됐는데
네.
네.
원래는 펼쳤을 때 카메라가 너무 오른쪽 상단에 너무 크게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음.
네네네.
근데 이거를 이제 punch hole, Infinity O라고 하는데 Infinity O 그 카메라를 탑재를 해서 이제 보는 데에도 미려한 디자인을 가지게 된 거죠.
네. 음.
네, 일종 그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쓴 걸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은 노트 시리즈는 이미 뭐 갖고 있는 아이덴티티가 딱 정확했지만 이제 Z 시리즈들은 뭐 이쪽에서 Z라고 붙였으니까 계속 Z라고 호칭을 해볼게요. Z 시리즈들은 이제 디자인을 만들어가는 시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빠르게 좀 진화한 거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카메라 디자인이 노트랑 똑같아요.
네. 네. 그건 어쩔 수 없는 같은 부속 좀 쓰려고 갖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돌려 쓰려 그런 것 같아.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이것도 찾아보니까 그 플립 때처럼
네,
네.
톰 브라운 에디션?
맞아요.
아, 또 해?
이게 나오네요. 음.
그러니까 애플이 계속 그 에르메스랑 협업을 하듯이
네네네.
네.
삼성은 톰 브라운이랑 손을 잡고 이번에 톰 브라운 에디션이 나오는데 이것도 굉장히 갖고 싶더라고요.
네.
오.
이거 그때 그 말도 얘기 많지 않았습니까? 이거 해갖고 되팔이 형님들도 이제 배 좀 불렸다고 얘기들 많았는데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 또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드네요.
네.
음.
어쨌든 근데 이게 가격이 아직 가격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진 않았지만 250만 원 가량 될 것이다.
네.
뭐 이런.
비싸네.
네.
<laughs> 이제 그 정도 되면 비싸네요.
네.
근데 요거는 좀 갖고 싶어요. 제가 접히지도 않는 아이폰을 180만 원 주고 샀거든요.
정말? 네네네. <laughs>
아, 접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접히면, 그러니까 뭐가 되지도 않는데 그냥 <laughs> 디자인이 몇 년간 똑같은 이 아이폰을 이
뭐가 돼야 되는 거냐고. 음.
계속 이제, 예.
돈을 내면서 매년 이 돈을 내면서 하고 있는데 이번에 한 번쯤 접히는 걸 250만 원이면 이건
접히는데 한 50, 60 더 낼 수 있지.
이거는 가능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다.
화면이 두 개 달렸지 않습니까?
<laughs> 그럼 두 배로 내야지 돈을.
네. <laughs>
아이패드 미니가 접히지 않을까요, 그럼 이제?
저는 이제 근데 그것보다 아이패드 미니 접히면은 당연히 사야겠죠. 그건 당연히 사야 되는 거예요.
네. 350만 원입니다, 그거는.
<laughs> 이것보다 조금 이제 지금 이제 공개가 되면서 디자인이랑 외관이랑 이런 게 나왔지만은 그 예전에 폴드를 봤을 때 조금 아쉬웠던 거는 그 접히는 UX를 써서 실제 내부가 타블렛에 가까운 이제 사이즈를 가졌잖아요.
네.
네.
거기에 맞는 UX, UI를 조금 개선해서 이제 OS를 바꿔서 마치 애플이 iOS랑 iPad OS를 나눠 갔듯이 그거에 맞는 어떤 새로운 UX를 제안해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거는 사실 삼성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구글이 거기에 대한 API를 제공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네. 네네. 없으니,
안드로이드 10부터 그걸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삼성이 뭐 물론 커스텀해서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점점 서드 파티 앱들도 지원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폴드를 쓰셨던 분들은 만족감이 어마어마하대요.
네네네네. 네네. 나아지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폴드 쓰셨던 분들은 계속 이제 앞으로 난 폴드만 쓰겠다라고 할 정도로 만족감이 좋다고 하니까 이번 폴드 2도 대박 예감이 듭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음. 음.
새로 혹시 폴드2 사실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이제 7.6인치잖아요.
네. 음.
7.6인치로 광고를 많이 보셔야 된다는 거.
아.
250만 원 가량 예상이지만 그
네.
네.
가격을 내고 광고를 봐야 된다.
삼성이 자꾸 안에 광고를 넣기 시작했으니까요. 네.
참고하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뭐 굵직굵직한 거 두 개 얘기했고요.
음. 네.
좀 짜잘한 액세서리들 그리고 태블릿 얘기가 있는데 태블릿은 크게 다룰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솔직히 폴드가 나왔는데 태블릿이 이제 나와야 돼?
<laughs> 네.
근데 뭐 잠깐 지나가는 얘기로 해주자면 지난 갤럭시 탭 S6, 6였죠?
네.
6 때부터 굉장히 호평을 받으면서 진일보하고 있어요.
네.
사실 펜을 내장하는 방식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막 농담조로 타블릿은 아이패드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안드로이드가 가야 될 그런 방향을 좀 제시해준 모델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 S7도 조금 기대는 됩니다.
아, 근데 S7이 제가 왜 넘어가려고 했냐면 기존의 S7을 기다렸던 분들께서 아, 그냥 S6 사야겠다 정도의 <laughs> 발전이었어요.
네네네네. 답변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발전이 미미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주인공급으로 많이 관심 받고 있는 게 이어폰입니다.
네. 삼성이 어떻게 보면은 에어팟 나올 때부터 이렇게 급하게 이제 급발진 해가지고 우리도 빨리 내야 돼 하면서 이제 내기 시작을 했거든.
요거 디자인이 애플 에어팟의 과거예요.
네. 네. 아, 저런.
진짜로.
네.
아니, 한 설명 좀 해주시죠, 먼저.
네, 이번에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에는
네.
네.
갤럭시 버즈 1, 2, 3 이런 식으로 된 게 아니고 이름 자체가 갤럭시 버즈 라이브라고 붙였어요.
오.
약간 에어팟 프로급의 이제 새로운
오.
네네네네.
라인업이 나온 건데
네.
네.
가장 특징적으로 볼만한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인데요.
뭔가요?
디자인이 기존에 우리가 알던 이어폰과는 완전히 달라요.
어떤 느낌인가요?
귀 속에 넣는 이어폰이에요.
<gasps> 미래다, 미래, 미래.
근데 약간
아, 찔러 넣는 게 아니라.
강낭콩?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케이스를 딱 열면 그 안에 이어폰들이 두 개가 있는데, 우리가 이어폰을 생각하면 뭐 어떤 겁니까?
네.
귀 안에 이렇게 넓고 뭐가 튀어나오거나
그렇죠.
그쵸.
나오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껌처럼 이렇게 귀 안에 넣는 그런 것들인데, 요거는 약간 얇으면서 넓대대한 <laughs> 그런 진짜 강낭콩 그 자체.
뭉툭하게 나오거나. 진짜? 네.
에어팟이 콩나물이었잖아. 그 전에 콩.
<laughs> 에어팟이 자라기 전에.
그래서 미국에서 강낭콩을 안 먹고 안 사는데
네.
네.
이거 사진 찍으려고 많이 산대요, 요새.
아,
<laughs>
네.
진짜요? 강낭콩이 팔리고 있어?
팔리고 있어.
그리고 이번에 특징적으로 제가 에어팟 프로랑 비교가 된다고 했는데,
네.
네.
특징적으로 들어간 기능이 바로 ANC 기능, Active Noise Cancelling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에어팟 프로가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noise cancelling 아니겠어요?
그쵸.
그래서 에어팟 프로만큼의 noise cancelling 성능을 가져가겠다라고 했는데, 뭐 저도 아직 이거를 써보지는 않았지만 평가는 반반인 것 같아요.
음.
아, 정말 좋다.
네네.
아, 내가 갤럭시 버즈를 원래 썼었는데 이 정도 noise cancelling이면 되겠다라고 하는
네.
음.
분들과, 나는 이 정도보다는 조금 더 많은 기대가 있었는데 아쉽다라는 평가가 나뉘는데, 사실 아쉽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으로 오픈형 이어폰이에요.
기대가 있었다. 네네네.
음.
오픈형 이어폰이다 보니까 귀 안속에 뭔가 막아주는, 그러니까 passive noise cancelling을 해주는 게 없었던 거예요.
차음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네.
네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어쩔 수 없이 좀 태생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대신 착용감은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합니다.
어.
사실 그 부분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이어폰 시장에서 이 인이어, 그러니까 pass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하죠. 기계에 어떤 기능이 없어도 귀를 꽉 막아줘서 소음이 안 들어오게 만드는 그 환경이 조성이 됐을 때 제일 아쉽게 이제 놓치는 부분들이 어쩔 수 없이 그 약간 그 밀폐감 같은 것들이 생겨서 굉장히 착용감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 에어팟 프로 쓰시는 분들도 넣고서 그 noise canceling 켜놓으면 빨리 빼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네, 심지어는 어지럽다는 분들도 계시고.
어지럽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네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만약에 그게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충분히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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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배터리 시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기만으로는 ANC를 껐을 때는
네.
네.
5시간 반, ANC를 켰을 때는 4시간 반, 그래서 1시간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고,
음. 배터리가 그럼 너무 좀 짧은 거 아니에요?
이게 근데 사실 에어팟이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래요?
네, 에어팟이랑 비슷한 수준이고, 그리고 근데 이제 케이스에 넣으면 충전이 되잖아요.
네.
케이스에 넣었을 때는 ANC를 껐을 때 19시간, 그리고 ANC를 켰을 때 17시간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음.
일단 그 배터리 부분은 에어팟 처음 나올 때도 저희가 막 걱정을 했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그 습관 패턴을 생각을 하면 크게 불편하진 않는 것 같아서 뭐 배터리에 대한 문제는 사실 이런 그 이어폰들은 크게 고민할 부분은 아니지 않을까, 스펙 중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네. 음.
네.
저는 기대가 돼서 한번 껴보고 싶긴 하네요. 네.
네, 저도 이게 가격이 19만 9천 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에어팟 프로가 32만 9천 원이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정가 기준으로 한다면 그런 건데, 에어팟 프로도 프로모션 많이 해서 뭐 20만 원 중반대까지 많이 떨어지는 거 보면
네.
네.
이것도 곧 떨어지지 않을까.
이거 전통적으로 디바이스 새로 나오면은 중고나라에 갑자기 막 풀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 갤럭시 버즈 라이브는 서브용으로 하나 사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당근마켓에. 네. 제일 걱정되는 거는 저는 이제 이렇게 짧아지는 이어폰들, 그러니까 점점 심미적으로 예쁘게 하기 위해서 작고 뭔가 짧아지고 이런 것들을 했을 때 결국에 에어팟 프로도 그게 이제 예뻐지기는 했지만 어쩔 수 없이 마이크 성능은 굉장히 저하됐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해결을 했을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제가 이게 관심이 있어서 리뷰들을 정말 많이 찾아봤거든요.
네.
네.
근데 갤럭시 버즈가 전통적으로 통화 품질이 진짜 똥구리다. 진짜 그냥 정말 안 좋다라는 게 지배적인 평이었는데
통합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사실은. 네. 네.
네.
갤럭시 버즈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좋아졌다.
오.
진짜 너무 좋아졌다.
기존 거 대비의 그런 느낌이겠지만.
아니요, 에어팟과 대적할 정도로 좋아졌다라는 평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통화용으로 사용한다고 해도 저는 이 제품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정말? 네. 네네네.
음.
생각이 듭니다.
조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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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게 아주 짧게 소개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시간 관계상 갤럭시 워치 3도 나왔어요.
네.
네.
꾸준히 나오고 있더라고요. 열심히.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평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동그란 거에서 오는 예쁨이 또 있나 봐.
음.
시계스러운 그런 느낌.
동그란 거 원래 LG 아니었습니까?
조용히 하십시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네.
근데 사실 뭐 재밌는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애플 사용자들은 계속 꾸준히 애플워치가 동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갤럭시 워치나 뭐 이런 여타 동그란 스마트워치를 쓰시는 분들은 계속 네모냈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네.
왼손 오른손 하나씩 끼면 되겠네요, 그러면.
<laughs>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약간 욕심 이런 것
네. 아쉬움.
음.
같은데 어쨌든 워치 3가 나왔습니다. 워치 3가 근데 액티브가 있고 워치가 있어요. 워치 액티브는 약간 기능을 개량화해서 운동 기능에 약간 초점을 맞춘 거고,
네네네.
네.
네네.
그래서 근데 저는 워치 액티브의 디자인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왜냐하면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었거든요.
그냥 동그랗고 끝.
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이 워치 시리즈는 약간 이것도 마찬가지. 디자인이 약간 아재 같은데?
두껍고 뭉툭했던 게 있어요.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는 디자인이 좀 많이 개선이 돼서
네.
음.
그리고 더 얇아지고 그래서 디자인에 대한 성능이 디자인에 대한 그 감상평이
네.
네네.
모두 좀 기존 대비 많이 좋아졌다라는 게 평가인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워치는 이 전자기기로서 그걸 가져감과 동시에 패션 아이템으로도 계속 쓰여야 되기 때문에 되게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디자인이 나아졌다는 거는 충분히 그거 하나만으로도 칭찬해 줄 만한 부분이겠네요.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센서들을 탑재를 해서 뭐 심전도를 측정한다.
네.
그리고 삼성이 뭐 심전도 의료기기 허가를 받았잖아요.
네.
아, 네.
허가를 받았고 애플도 뭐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런 것들 덕분에 이제 좀 있으면은 ECG 심전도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워치 3에서는 그 낙상 감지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그래요?
그것도 생각이 나네요.
네.
네, 애플 워치에는 뭐 있었던 기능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내가 넘어지거나 어디 떨어지거나 이랬을 때 지금 당장 누구한테 연락을 할까요? 아니면 너 괜찮니?
네네네네.
라고 물어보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크게 바뀐 건 없어요. 네.
디자인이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시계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디자인이니까요.
아무튼 삼성의 이번 언팩 저희가 조금 떠들어 봤는데 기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에 기종들이 사실 이제 하나쯤 저걸로 넘어가 볼까? 또 매니아들이 있는 기종들이다 보니까 이번에 좋은 평가들로 인해서 뭐 시장이 어떻게 바뀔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오시면 뭐 산다고? 일단
일단 Z 폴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폴드 한번 보고 간전 보고 이제 귀에 꽂는 것도 한번 간전 보고.
라이브도 버즈 라이브도 좀 관심이 좀.
네.
근데 폴드 2를 사면 버즈 라이브를 주는 데가 있을 것 같아.
네네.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충분히 있거든, 내 생각에는.
<laughs> 네, 거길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두 개 줄 수도 있어요.
아니면 톰 브라운 에디션을 사면 다 들어있거든요. <laughs>
<laughs> 네. 아무튼 한동안 아망드가 돈을 좀 벌어야 될 거라는 소식이고요.
네.
네.
긍정씨는 1도 관심이 없으신가 봐요.
노트 20은 좀 관심이 가는 게 얘도 이제 디지털 키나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네네. 네. 메모 오타쿠잖아요. 그리고 메모 오타쿠 이거 손 쓰는 것도 오타쿠잖아요.
아니, 메모는 아이폰으로 하면 돼요. 아, 그런가?
클래식한 거.
또 펜을 써야 되나?
그렇지. 펜 써야 되는데.
고민이 되네요.
네.
결국 또 그 톰 브라운 에디션을 사게 될 겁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리고 당근마켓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 2021년엔 결국 다 다시 아이폰 들고 돌아올 거니까요. 네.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무튼 저희.